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안녕하세요, 개렉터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번 신캐 지배자 릴리아스. 엄청난 캐릭이 나와버렸습니다. 빠르게 말씀드려보면은, 자, 일단 총점부터 말씀드리면 10점 만점에 9.5점. 아주 사소한 단점, debuff care. Debuff care가 살짝 부족해가지고 점수를 만점을 못 줬고, 아군과 이제 조에릭과 함께 사용한다면은 거의 완벽에 가까운 덱을 보여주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모습을 오늘 보여줬습니다. 적이 사용할 때도 그렇고 제가 사용할 때도 그렇고 다 상당히 무서운 모습. 물론 절대적으로 얘만 고르면 이긴다 이런 개사기 캐릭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아군, 딜, 탱 보조해주면서 적 위협적인 애를 도발함으로써 초반에 위협을 제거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일단 장점을 보시면은 범용성이 최상급입니다. 속덱에서도 얘가 좋고, 눕덱에서도 얘가 좋고, 템포덱에서도 얘가 좋고, 모든 덱에서 다 활용 가능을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 버프, 폐기 버프. 보시다시피 말도 안 되죠. 지금 공격력과 방어력이 30% 증가하는데 강화 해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또 막상 써보니까 은근히 와, 왜 이렇게 짧을까 하는 아쉬움, 약간 공백이 느껴지는 것. 게임이 길어지면은 힘이 살짝, 살짝이 아니라 확 빠지는 느낌. 예를 들어서 저기 아우리 아다만트, 투탱커 이런 식으로 골라와가지고 버텨버리면은 지배자 릴리아스가 그 사이에 못 죽여버리면은, 폐기 버프가 유지되는 동안 못 죽여버리면은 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막 절대적인 건 아니다. 개사기 캐릭은 개사기 캐릭이기도 하지만은 절대적으로 무조건 고르면 이긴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세팅, 템 세팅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속도를 줘가지고 최대한 영끌을 한 템이에요. 표현은 약간이라고 했지만은 나름 영끌을 해가지고 속도 올리고 체력 방어를 올린 세팅을 했는데, 이 세팅 말고도 이제 속도를 낮추고 체력 방어력을 엄청나게 높이고 적중을 엄청나게 높인 분들 세팅도 구경해봤고, 아니면은 이제 속도를 아예 300을 넘기셔가지고 진짜 극고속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봤고, 템 세팅이 상당히 자유로운 걸 실레나를 오늘 한 40판 가량 했나? 50판 가량 하면서 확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템 세팅이 되게 다양하다. 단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디버프 케어가 부족한 편이다. 조에릭이나 아니면은 정령사 아군 케어, 디버프 케어 해줄 수 있는 정령사가 좀 필요해 보인다. 그냥 얘만 사용했을 때는 좀 불안정한 덱의 모습을 볼 수 있었다. 다음 템 난이도가 솔직히 좀 극혐, 고속으로 세팅할 때는 좀 극혐이에요. 극혐.
보시다시피 나름 생방 붙고 속도 붙고 적중 붙고 온갖 잡것들이 다 붙은 템들 끌어모아가지고 제 수준에서는 영끌을 한 템입니다. 그래서 템 세팅 난이도가 상당히 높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아티팩트 같은 경우는 조회릭이 있으신 분들은 진격의 나팔을 조회릭과 한 몸인 아티팩트이기 때문에 얘한테 줄 수는 없겠지만 조회릭이 없으신 저 같은 조회릭 찐들은 진격의 나팔이 가장 효율적으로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공격력 10%가 아군을 올려주니까 공격력 10%와 패기 30%, 뭐 하변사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아군한테 가장 도움이 되지 않나. 그 외에는 이제 뭐 경계의 금화 막 이런 게 있긴 한데 자기 공격력이 올라봤자 이거는 진짜 티도 안 나가지고 경계의 금화가 두 번째로 좋지 않나. 그 다음 뭐 순백의 신뢰 이런 템이 있긴 한데 이거는 치명 피해도 별로 의미가 없고 속도 증가는 언제든지 지워줄 수 있어가지고 저는 경계의 금화 아니면은 진격의 나팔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템 세팅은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고속 세팅이 가장 좋을 것 같기도 하지만은 이제 자기 덱에 맞춰서 나는 더 튼튼한 게 좋아, 난 좀 더 누울래 하시면은 체방을 더 올리고 속도를 낮추고 그런 식으로 세팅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활용 영상은 오늘은 제가 뭐 하이라이트 형식으로 약간 모아서 뒤쪽에 편집을 해놨는데 제가 이제 보통 밤 10시 이후 11시쯤부터 항상 실내나 방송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실시간 방송 봐주시러 오시면 감사드리겠고, 그거 보면 진짜 출창 실내나 하고 있습니다. 이런 유튜브 편집본보다 그런 거 짧게라도 한 10분이라도 보시면은 10분, 20분만 봐주셔도 아, 릴리아스 이런 식이구나 하는 감 잡기 편하실 겁니다. 그러면 편집 영상 한번 보시죠.
다 날려주마! 비키지 않으면 죽는다.
가자!
건방진 것들 일격에 태워주마.
안녕하세요.
오거라. 오거라.
과연 인간 구실을 할 것인가?
숨을 끊어주마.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예상했던 반응이에요.
なかなかやるな。ちょっと厄介な相手だな。
전율을 음미할 시간이다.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이것이 포숑이다 이 새끼야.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새끼 마 덤벼!
퍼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오거라.
세 번을 써서 소울을 한 개를 모았어.
끊어줘.
<laughs> 잠깐만 더 말해야지.
난 무너지지 않는다.
어? 물러나라, 떨거지들.
한 판에 스킬 세 번 쓸 수 있는 캐릭이 어디 있습니까? 개사기지.
헛!
덤벼봐.
今ならまだ引き返せるぞ。
바로 소울번을 사용할 수 있죠. 이게 바로 포숑입니다.
手を出すのは許さないぞ。
오거라.
조합에 따라 다 달라가지고
숨을 끊어주마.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과연 닿을 수 있을까?
걱정하지 마라. 천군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죽어도 못 죽이지. 패기가 있어가지고.
헛!
내 짐이
그 다음 이제 뚝배기 제대로 날아가고. 아, 별로 안 세네. 결속이 아니라 가지고
なんだか面白そうなのだ。
얘를 점사해야 되는 거잖아 지금. 아, 지랄 말고 그냥 때리자.
このくらい受け止められるだろう。
아, 딜 개오지고요. 죽이지 못했지만 딜 마음에 들고요.
전율을 음미할 시간이다.
이거 도발해.
승부다.
나를 믿게.
그 다음 마무리 해놓고. 미안.
물러나라, 떨거지들.
그 다음 삼스 노려봐. 삼스 노려봐야지. 아, 패기는 다 사라졌네. 아, 얘 남았네. 그 다음 이제 개뚝배기.
품위가 무엇인지 보여주겠노라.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もしかし て手加 減してほしいのか？
그 다음 얘 일단 잡어.
맡겨라.
야, 이거 도발.
뭔가시.
기도. 기절 도발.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그 다음 도발.
난 무너지지 않는다.
그 다음 공격력 감소.
늪의 행차시다. 앗!
살았다, 살았다.
걱정하지 마라.
그 다음 기절 도발. 포기.
당연한 결과이니라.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가로막는 적.
이것도 제가 절대 저항하면 답도 없네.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과연 닿을 수 있을까?
아민, 준비됐어. 절대 질 수 없어.
만만찮은 상대군요.
강한 자만이 말진액을 다스린다. 건방진 것 일격에 태워주마.
물러나라, 떨거지들.
발악은 끝났나요? 폴리티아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제 통제하에 있답니다.
아, 저거 잡을 걸 그랬나.
하! 이 몸의 힘을 보여주지.
제법인걸? 도망쳐보렴.
연 승부다.
적의 퇴로를 차단합니다.
공대 안 떴어. 그래도 얘는 죽겠지. 아, 공각 있지. 안 죽는다.
데이터 분석 종료. 사라질 시간입니다.
금방 끝장내줄 거야. 다?
내가 상대하지.
설마 죽나? 설마.
헛!
서둘러라.
미안.
모두의 염원을 담아
이건 쉴드 줘야겠는데.
너희의 소중한 동료들도 한 명씩 없애주지.
오거라. 숨을 돌려주마.
한테네. 아이고야.
또 무모한 싸움을 하시는군요.
자! 발끝도 못 따라올 텐데. 꽤 하는걸?
뭔 협공을 이래 많이 치노. 미안하고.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아, 붉은 악몽의 달이구나.
지금 네 동료가 널 기다리고 있어.
어쩌면 좋으려나.
아, 최악이다. 바로 돌번?
어리석군요. 끔찍할 정도로.
이길 준비 끝!
도발. 그장 안 했네, 이 새끼.
살고 싶다. 복종해라. 집중해라.
제대로 해. 만만찮은 상대군요. 힘을!
억울해하지 마라. 붉은 악몽의 달이다.
물러나라, 떨거지들.
제가 직접 나서게 하다니.
아, 씨발, 찰지네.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전율을 음미할 시간이다. 때가 됐다.
보기 좋네. 제법인걸?
목숨을 거둬주지.
아니, 잠수 없지? 오케이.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처리하죠.
아, 나태시라.
저를 믿고 따라와.
홍시 터지지 마라.
도와주지.
내가 상대하지.
그래도 아직 한 턴 남았다. 아따, 참.
기어오르지 마.
그리고 포션이 너무 안 터진다.
예정대로
열판에 한 번 터지네요. 포션 빼야겠다.
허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난 무너지지 않는다.
해주나? 오케이.
필멸의 시간이 다가오는군.
또 쏴주나? 누구?
그 어떤 운명도 이 검을 피할 순 없다.
누구? 1타 쌍년 지웠네.
이 정도인가.
나한테 아직 무적이 한 발 남았다. 어? 씨발 살려줘.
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
얘 죽었고. 훗! 또? 오,
금방 끝장내줄 거야. 지켜낼 거야.
한 발 남았다 아직 무적.
목숨을 거둬주지.
내 짐이 예절을 가르쳐주마.
대가리 깨주나? 반격 드렸습니다.
젊음을 음미할 시간이야.
아, 얘 반격 쳐서 이엘라 바이올린 터지면서 개난리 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다. 깔아.
때가 됐다.
야!
차가운 혼돈을 선사 공허로 돌아가게.
품위가 무엇인지 보여주겠.
다 잡았네. 바라비가 반격이라서 너무 느려가지고.